27일 목요일이고요. 대구에 내려가고 있습니다. 일단 사람이 많기 때문에 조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면서 마실 어디로 가노? 우리 어디로 가야 되노? 자, 대구 도착했고요. 대구 도착해서 친구 잠깐 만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기사가 또 저희 집까지 태워준다 해가지고 잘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님, 혹시 제가 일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내일 말고 오늘 <laughs> 가능합니까, 형님? 아, 제가 내일 바로 서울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형님. 일단 제가 지금 다시 약속 바꾸고 있거든요. 애들 가능한 시간대 한번 물어보고 다시 가겠습니다, 형님. 예, 알겠습니다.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형님. 예, 조직분네. 소개 한번 해봐라.
안녕하세요. 저는 운전기사를 맡은 JH 포토그래퍼 양준현이고요.
예. 예. 예.
재홍이랑 중학교 때부터 아모띠 옛날 영상 보시면 줄 잘 서는 애 있습니다.
예.
딱
예, 내일 근데 아직 표를 못 끊어가지고. <laughs> 네네, 안 가고 바로 갈게요. 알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다시 내일 제가 급하게 또 올라가야 돼가지고 지금 일정이 다 꼬였습니다. 아무튼 이 친구는 그냥 카메라 가지고 사진 조금 찌끄리는 친구입니다.
열심히 찌끄리고 있습니다.
혹시 웨딩 촬영, 운동 촬영, 크로스핏, 달리기, 트레일 러닝 하고 있으니까 사진, <laughs> 영상 촬영 관심 있으신 분들은 JH 포토그래퍼한테 많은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스핏, 달리기, 트레일 러닝.
뭐 했노? 이 친구랑 저랑 지금 룰루레몬에서 만났거든요. 뭐 했노 룰루레몬에서?
아, 제가 룰루레몬에서 받을 옷이 있어가지고 협업을 하는데 어차피 네가 자를 거니까.
왜 네 스타벅스 말투 쓰냐? <laughs> 스타벅스 빨리 시작. 음료 나 콜드브루 나왔다. 시작.
87번 고객님 주문하신 콜드브루 나왔습니다.
<laughs> 아 진짜 <laughs> 자동이네. 지금 몇 년 차인데 스타벅스.
총 경력으로만 치면은 8년?
그러니까 이 말투가 이상한 말투가 배어가지고 지금 스타벅스 사투리 쓰고 있습니다.
8년째.
제 콜드브루 언제 나오나요?
아, 고객님 정말 죄송하지만 잠시만 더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빨리 준비해 드릴게요.
네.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빨리 좀 주세요. 시간이 좀 1시간이 지났는데.
아, 죄송합니다 고객님. 저희가 음료가 차례대로 나오고 있어서요. 네, 저희가 최대한 빨리 해드릴게요.
야, 화를 잘 다룰 줄 아는구만 이 친구. <laughs> 닉네임 중에 쌉싸부리 하이 이런 거 있어도 괜찮습니까?
지산동 비욘세부터 시작해서 있는데,
그러면 이제 안 불러주는 사람도 있던데.
아, 저는 웬만하면 불러드립니다.
아, 그래?
이렇게 부른 다음에 닉네임이 왜 지산동 비욘세세요? 하면
그거는 조리돌림이잖아. 놀리는 거잖아.
그래서 자기가 엉덩이가 커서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 뭐, 네, 도착했는데 내일 다시 올라가야 돼. 일단은 오늘 저녁에 다시 갔다가 한 5시쯤 출발해야 될 것 같아. 아, 어딥니까? 아, 요겁니까? 아, 감사합니다. 가방 좀 넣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문도 열어주시고. 아, 오케이. 자, 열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아, 오케이.
니 또 대구에 자가를 또 마련했잖아.
아, 말했지.
아, 성공했다, 성공했어.
와, 유튜버 진짜. 자, 지금은 여러분이 자주 보셨던 아모띠의 생가, 지금도 살아있지만 본가로 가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좀 얘기해봐라. 최근에 뭐 했노?
포트폴리오 가장 최근에 한 게
그 스타벅스 말투 좀 빼주세요.
트레일 러닝 하는 사람들 다 아는 이제 굿러너 운탄고도.
운탄고도. 와,
제일 최근에 한 거는 굿러너 컴퍼니 거 운탄고도 거를 했고요.
스타벅스 말투 빼주세요.
정신 차리고.
잘 됐네.
그렇습니다.
예전에도 영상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준현이가 저 운동할 때 와서 항상 사진 찍어주고 이랬었거든요. 이제 카페 일하면서 이제 사진을 병행해서 이제 하고 있는데 그래도 예전보다 좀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성장이라뇨?
대구에 저 집도 사고.
야, 이 친구 이제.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 집은 제 거 아니면 은행 거.
아, 오케이. 뭐 잘 지내는 모습 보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친구 재홍이가 이마에 성장해가지고 늘 얘기하는 게 지인들이 막 묻거든요. 저한테 아모띠 어떤 사람이야? 실제로 어때? 막 이렇게. 똑같다.
우리 <laughs> 준현이랑 이제 중학교 때 중1 때였나?
기대하지 마라. 똑같다. 중1 때부터.
총 들고 막 서바이벌 <laughs> 했었는데 내 기억으로는 얘가 좀 밀덕이라서 그때 당시에 그런 것도 하고 뭐 또 카운터 스트라이크였나? 저는 게임을 잘 안 해가지고 몰랐는데 이 친구들이 이제 그 게임을 열심히 해가지고 또 PC방 같이 따라가가지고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준현이랑 이제 또 어릴 때 많이 같이 놀러 다녔고.
재홍이 집에서 그 당시에 제가 원래 치즈케이크를 싫어했는데 그때 어머님이 주신 치즈케이크 아직도 기억이 남아.
엄마가 치즈케이크 하나.
그때 당시에 빠바에서 팔던, 그때 그게 아직도 그렇게 맛있었어. 그래가지고 가끔씩 제가 일하는 아모띠 어머님께서 오시거든요.
맞지? 맞지?
손님으로. 뭐라도 하나 좀 더 드리고 싶고
예. 근데 바로 또 이제 연락 오거든요. 이거 네 친구 준현이가 이거 줬다 그러면 이제.
드릴 때 항상 얘기합니다.
예.
어머님 절대 재홍이한테 얘기하면은 저한테 바로 연락 옵니다. 어머니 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겁니다 라고 하고 드려도 고맙다 엄마 챙겨줘서 바로 카톡 옵니다.
<laughs> 준현이 집에서 또 많이 놀았지. 준현이 형님 살짝 이제 뚝뚝해가 좀 무서웠거든요.
옛날에 많이 맞았어요. 예.
딱 들어갔을 때 왼쪽 방이 있었고, 맞지?
맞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려보이시다.
봤어?
어? 인생이 컨텐츠다니 자꾸 친구한테 그러지 말래. 내 특별히 진짜 내 원래 내일 아니고 일요일 올라가잖아. 그럼 내한테 안 주는데 특별히 니니까 준다. 하.
야, 줄 거면 야 딸기 주던가 신상.
아니 딸기는 나 집에 없어서 못 가져왔다. 니 또 달리기 좋아하지? 자, 제가 또 친구를 위해서 선글라스 고글 하나 또 선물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져라.
쓰던 거네.
새거다, 새거. 새거, 새거. 가져왔다. 야, 뭐 친구 좋다는 게 뭐고? 야, 니 좋게, 니 친구 잘 뒀대.
상민이 다음으로 친구 잘 둔 거 갑니다.
<laughs> 야, 친구 잘 뒀대. 가만 보니까 야, 내 운동하러 왔잖아. 내 크로스핏도 너 뭐 한다 얘가. 니 또 하나 더 줄게. 자, 니가 아나 혹시? 펄스 그립이라고 또 크로스핏 그립이다.
옛날에 알지. 옛날에 재홍이 거 많이 챙겨봤는데 요즘에 안 봐서 그렇지.
야.
옛날에 재홍이가 많이 항상 착용하던 거.
야, 준현이 진짜 친구 잘 뒀다.
너무 떴는데. 니 크로스핏 안 하나? 안 하면 더, 안 하면 더. 아, 진짜 안 하면 필요 없습니다. 아, 씨, 이 좋은 거를.
아니다.
아, 이미 늦었다, 이미 늦었다, 이미 늦었다. 좀 더 보자, 준영이. 아, 고맙다. 좀 이따 그 선글라스 끼고 온니?
손 한번 찍어줘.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한번 써보기나 해봐라. 이게 좋은 게 콧대를 또 조절할 수 있거든. 내가 제일 좋아하는 디자인이다. 어떤데?
교관 아이가.
아, 중사네, 중사.
마 작업 인원 3명 모여.
가라 빨리.
간다.
아, 이제 좀 이따 봐. 고마워.
어, 좋아.
예, 어디십니까?
자,
아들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왔어?
예.
볼일 다 봤어?
예, 다 봤어요. 이제 나가야 돼요.
어디를 가노?
저기 시내로.
밥은?
밥은 집에서 대충 먹게.
밥밖에 없는데.
뭐 먹을 거 있나 집에? 딴 거?
집에 딴 거 먹을 게 아무것도 없. 가위 블루베리 있고 참외 있고 있다.
블루베리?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와, 진밭골 블루베리? 진밭골 집 앞인데? 역시 대구는 다르구만. 진밭골 블루베리 농원. 그 다음에 프링글스도 좀 먹어보고요. 좀 이따 약속 7시니까 7시까지 좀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오, 미니 프링글스구나. 제가 원래 오늘 왔다가 이번 주 일요일까지 있다가 올라가는 일정이었는데 지금 내일 갑자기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일정이 다 꼬였거든요. 최대한 빨리 약속 한번 다 해보고 내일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6시 동생이 태우러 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태우러 오면 같이 타고 가보도록 할게요. 프링글스 미니 이런 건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네요. 이런 것들 안 먹고 살지? 망고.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같이 운동했던 친구들 만나기로 했습니다. 야, 세로가, 야, 토레스, 야, 뭐 차 언제 바꿨노? 죽이네.
아닙니다.
잘 지냈나?
예.
저번 브이로그에 나온 요거트집 사장님 아닙니까?
거든지.
야, 니 뭐 좋은 거 먹네 근데.
아, 아르게니는 빌리브 아닙니까?
필리브. 빌리브가 아니고 빌리브.
필리브.
니가 몇 년생이고?
97년생.
97년생. 루이랑 동갑이지. 세록이는 이제 제가 크로스핏 처음 코치할 때 이제 고등학생으로 온 때는 학생이었는데 지금은 청년 사업가다. 대구에서 요거트집을 아주 크게, 맞지?
엄청 작게 구멍가게 수준.
아, 크게 크게 이제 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잖아, 그죠?
마음만은 대기업 아닙니까?
아, 좋다 좋다. 마음이면 대기업 됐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운동하는 친구들 모여서 같이 밥 먹기로 했습니다. 골격근 32?
37, 72.
체중은? 아, 근데 니 진짜 많이 좋았다. 팔 한번 힘 줘봐라.
안 돼요.
왜?
부끄러워요.
한번 보자, 한번 보자.
진짜.
와, 그래도 많이 많이 굵어졌디. 니 옛날에 진짜 애비 있었잖아.
58kg.
아,
골격 내가 봤을 때 한 15.
<laughs> 15는 씨. 진짜 만져보면 알거든 남자들은. 아, 많이 안 하긴 했네. <laughs> 배 보니까.
아니, 배 빼고 상체주의.
그죠?
하체, 상체, 하체.
배는 상차이가 임마.
그게 아니.
배는 좀 심각하긴 하다니. 내가 체지방 한 20% 나올 것 같은데.
정확히 17. 좀 이따 집에 받으러 가면 안 돼요?
좀 줄게.
됐다. 닥터 형.
또 저녁 먹으러 가니까 미리 또 단백질 또 먹어줘야 돼. 아, 대구의 한강 아이가 이거 맞지? 신천 1급수 신천.
수달도 나온다는 1급수 신청.
아, 자부심 좀 있대.
대구 아닙니까?
<laughs> 또 왔네. 뭐 여기 대구 올 때마다 이제 그만하면 되겠다, 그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잡이가 이렇게 막. 자, 왔습니다. 여기는 무한궤도고요. 뭐 맨날 오는데 또 왔습니다.
재홍이 크로스핏 선배 토마입니다.
사시미 세트 대짜에 돼지 안심 냉파스타 하나 주시고요. 바지락 술찜. 아, 네, 면 추가해주세요. 술 뭐 마실래? 그린 3개 주시는데 하나는 아예 시럽 빼주세요. 그러니까 그걸 빼주세요. 그냥 탄산수만. 네, 이 가격으로 찍어주시고. 아, 니 몸 좀 좋아졌다.
집에 집들이 이사한 지 얼마. 안녕하세요. 재홍이 영대동창 하동훈입니다.
<laughs>
갑자기 공개는
아니 갑자기 내 얼굴이 나오니까 말을 못하겠어.
아니, 아까 첫 만났는데 집에서 멀리서.
어쩔 수 없다니까. 가보겠습니다, 형님. <laughs>
아모띠 코드 닭가슴살 덕분에 살 빠졌어요.
감사합니다, 형님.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뭐? 왜 되노? 왜 되노? 뭐?
뭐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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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이라
뭔데? 왜 되노? 왜 되는 거고?
어디로 가야 돼요?
잠깐만.
어디로 가는데?
죽전으로 가자. 가서 봐. 본리동에 있는 크로스핏 타임 구경 왔고요. 제가 크로스핏을 처음 시작한 곳이죠. 사실 지금 위치는 바뀌었지만 저의 시작점, 지금 사람도 다 바뀌었지만 <laughs> 여튼 제가 시작했던 곳은 똑같은 이름이다. 제 친구 훈타리가 여기서 또 일해가지고 한번 구경 와봤습니다. 내려가서 이제 성훈이도 인사도 한번 해보고 구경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아주 그냥 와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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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람 진짜 많네. 좀 많이 보자. 아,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집에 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57분이고요. 제가 오다가 또 B1이라는 체육관에 들렀다 하는데 거기 고양이가 있어요. 근데 제가 고양이 알러지가 있는데 고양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고양이가 이러고 있습니다. 이걸 못 참고 제가 좀 몇 번 만졌더니 지금 알러지가 터져가지고 죽을 것 같습니다. 일단 내일 아침에 이제 운동 가기로 했거든요. 지금 자보고 내일 아침에 운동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자, 다음날 아침이고요. 오늘 제가 운동하는 곳은 크로스핏 마카라고 저희 연휴 때 와가지고 운동했던 혁신도시에 있는 크로스핏 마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운동하고 오늘 바로 저는 또 와야 됩니다. 내 모교를 간다.
어디? 선생님 만나러? 그때 그 선생님 헬스장에서
네, 맞아. 갈까요? 또 왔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고 이제 나도 다른 데 가려고 하니까.
네. 2년 만에 스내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ad me in your possession. Had you swimming inside my affection. But with you, I came second. So I cut off the connection. And now you're calling me, holding your heart there inside your hands. You say I'm where you wanna be, but you're out of chances. No, you don't get to come back. Crying over the love
야, snatch 힘드네. 와, 오랜만에 하니까 힘들다. 일단 지금 오랜만에 snatch 해가지고 정강이 부상.
스내시 어떤데?
아, 나 재밌긴 하네.
that you had. Maybe nice try, maybe next time you'll hold on to what you have.
야,
No, you don't get to show up. Teary-eyed saying I'm all you want. Maybe nice try.
Snatch 2년 만에 하니까 엉덩이가 엄청 뻐근합니다 지금. 이 근육 싹 올라오네. 좋네 snatch.
자제라.
아, 근데 내한테 지냐? <laughs> 어?
야, 살살했다. 니 오랜만에 대구 놀러 왔는데 또 애 기죽여서 보낸다.
근데 살살한 것 치고는 비주얼이 너무.
Phone. Are you sour 'cause I'm moving on?
2, 3, 4,
Or you're showing up at my door, holding your heart there inside your hands. Baby, I could have been all yours, but you're out of chances.
네,
No, you don't get to come back.
5, 6.
아, 와 열리노.
Crying over the love that you had.
하나, 둘, 다섯.
Maybe nice try, maybe next time you'll hold on to what you have. No, you don't get to show up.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eary-eyed saying I'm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눈부셔. 와.
maybe next time you won't sleep on a good love.
아, 저는 이제 마카 샤워장 들어갔고요. 이 샤워장도 진짜 너무 깨끗합니다. 보시면 샴푸랑 body wash까지 있고 바닥에 찌든 때 이런 것도 없고, 탈의실이 이런 사진에 이런 액자에 진짜 신경을 많이 썼구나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너무 이쁘게 잘 해놨어요. 제일 놀랄 곳은 여기 밑에 있는 공간인데 제가 내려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샤워장입니다. 여기는 여자 샤워장. 와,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이런 공간이? 약간 크로스 마카 입구고요. 이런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카페처럼 BC, 크레아틴, 프로틴 이런 것도 다 판매를 하고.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할 수가 있지? 와, 대박. 저 처음 올라가 봤는데 너무 이쁘던데요?
원래 있다.
그래요?
니 저번에 안 갔었잖아, 맞지?
네.
원래 저기 상담하고 등록 받고 뭐.
아, 상담하고.
아, 연락 진짜 수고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샤워실 들어가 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공부해서 소방관 됐습니다.
처음에 연습할 때 95파운드로 snatch 한번 딱 했는데 바로 정강이 쓸리대. 이거 바벨 붙이면 안 되겠다 해서 그 다음부터는 몸에서 살짝 뛰어가지고. 내 6년 동안 등굣길인데 여기 저 씨름장 있었는데 씨름장도 없어요. 일요일 저녁이고요. 금요일 밤에 올라와서 이틀 동안 서울에서 이제 보냈습니다. 주말 동안 더 많이 먹어가지고 유산소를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1시간 반. 지금부터 1시간 반 하도록 하겠습니다.
If there's something that you need to say, I know it ain't easy living inside your brain for sure. You keep telling me that it's all okay, but I know.